여보, 오늘 무슨 날이야? 달력에 표시까지 해뒀는데.
어머? 지각할 날을 표시해둔 거예요?
뭐? 지각이다! 도대체 무슨 날이지? 비가 오잖아. 저기요, 우산 하나 주세요. 빨리요.
마침 손님에게 어울리는 우산이 들어왔습지요. <laughs> 어디 뒀더라?
저기 늦어서 그러는데 제발 빨리 찾아주세요. 버스, 잠시만요. 안 돼!
포크, 왜 이리 늦었어?
아, 게다가 옷차림이.
보고서는 다 정리해놨어?
출력만 하면 돼. 왜 안 나오지? 오늘은 되는 일이 없네. 또 비가. 우산 하나 주세요.
또 오셨군요.
네, 우산이 망가져서요. 오늘은 정말 불행한 날이에요.
그렇다면 더 불행해지기 전에 서두르세요.
네?
일찍 자버리세요. 불행한 날이 빨리 지나가 버리도록. <laughs>
여보, 저녁도 안 먹고 자려고요?
오늘은 달력에 표시해 놓을 만큼 운이 없는 날이니까 절대 깨우지 마.
아빠!
쉿, 아빠는 주무신단다.
어른들은 종종 노곤하단다.
하지만 오늘 축구는 꼭 보신다고 했는데 달력에 표시까지 해놓으셨다고.
여보, 뭐예요?
<laughs> 여기다 연못을 만들려고.
연못이요? 당신 혼자서는 힘들 텐데. 아이들이라도 불러올까요?
쉿! 아이들한텐 비밀로 했다가 짠 하고 보여줄 거야. <laughs>
비밀이라고요?
비밀이라고요? 뭐가 비밀인데요?
그게 그러니까 이건
<laughs> 아빠는 화석을 발굴하고 계신 거야.
화석?
화석?
정말 공룡 화석이 있는 거야? 신난다. 빨리 파보자. <laughs>
조심해. 섭 때문에 화석이 깨질 수도 있다고.
화석이 살아나서 우릴 공격하진 않겠지?
이런 일이 커졌네요.
지금이라도 사실대로 말하는 게.
그럼 아이들이 실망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아무것도 안 나오면 더 실망할 텐데. <laughs>
뭐든 나오면 되지 않을까요?
뭐든?
이건?
우와, 정말 뼈다!
얘들아, 힘내서 다른 뼈도 찾아내자.
그래!
우리가 역사를 만들었어!
어떤 모양의 공룡일까?
빨리 부실로 가서 맞춰보자.
얘들아, 같이 가!
하하하, 완성이다!
우와,
우와,
완성이다.
완성이다.
완성이다! 저기, 그런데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여보, 웬 치킨이야?
<laughs> 많이 먹어요?
야!
치킨?
무슨 일이야? 할로윈 퀸?
틸리, 이건 너를 위한 대회야.
내가 기절할 만큼 무시무시한 드레스를 입는 거야. 이런 유치한 건 관심 없어.
하지만 이건 우리 미스테리 클럽을 알릴 기회라고.
맞아, 맞아. 친구가 더 많아지면 더 신날 텐데.
여기 회원이 우리뿐이라고 생각해?
어?
아무튼 난 관심 없어.
너무 틸리!
어머, 그게 뭐니?
아니에요.
할로윈 퀸?
이런 유치한 거에 관심 없어요. 애도 아닌걸요.
그럼 애가 아니라 퀸이지. 할로윈 퀸.
아니라고요.
틸리, 그럼 잠시 컵케이크 포장 좀 도와줄래?
무슨 짓이에요?
난 단지 컵케이크 포장을 했을 뿐이야. 우리 예쁜 틸리 컵케이크.
난 컵케이크 아니라고요.
그럼 컵케이크 말고 할로윈 퀸이 되는 건 어때?
그냥 컵케이크 할래요.
틸리 컵케이크는 무슨 맛이 날까? 호박맛? 거미맛?
알았어요. 할로윈 퀸 하면 되잖아요.
<laughs> 자, 그럼 이제 할로윈 퀸이 되기 위한 마지막 데코레이션을 해볼까? 에스코트 해줄 파트너! 어머, 마침 누가 왔네?
틸리, 나 카인이야. 할로윈 파티 같이 가자.
틸리는 너랑 같이 가기 싫댄다. 아무하고나 같이 갈 순 없지.
아! 우와, 귀신을 놀라게 하다니 틸리 넌 정말 굉장해.
척, 내 할로윈 파티에 파트너가 되어줘.
아? 드디어 날 인정하는 거야? <laughs> 그런데 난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을 텐데.
바로 그거야.
아.
할로윈 퀸 후보를 소개합니다. 잠에서 깬 클레오파트라, 만월의 늑대 소년, 암컷 킹콩, 그리고 뾰족선 틸리.
지금이야, 척.
<laughs>
괴담의 주인공은 고독한 법이지. 이런 왕관은 누가 씌워주지?
스스로 써야지. 그 누구도 너한테 왕관을 씌워줄 순 없어. 넌 유일한 할로윈 퀸이니까. 아?
틸리,
뭐야, 카인.
널 데리러 왔어. 모두가 도망치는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는 너는 진정한 할로윈 퀸이야.
감히 나한테 왕관을 씌우다니.
틸리 화났어? 같이 가.
이 카인.
여보, 이것 좀 봐요.
어? 오, 발레?
네, 가족 다 같이 보러 가요.
어?
최고의 공연이래요.
어? <laughs> 티켓값도 최고인걸?
그런가요? 하지만 최고의 공연인데 아이들에게도 훌륭한 경험이 될 텐데.
아휴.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여보?
최고의 공연을 보러 가자!
<laughs>
어? 자, 앞을 봐야지. 최고의 티켓, 아니 최고의 공연단이래. 여보, 틸리 잘 보고
틸리야, 괜찮겠니?
엄마 먼저 들어가세요. 비싼 티켓값이 흘러가고 있다고요.
이런. 여보, 차비 잘 보고 있었어요?
<laughs> 결국 제대로 본 사람은 아무도 없네. 최고의 티켓, 아니 최고의 공연이었는데.
여보.
어? 어?
그래도 전혀 안 본 건 아니네요.
엽!
초강력 부적 재료 세트? 이건 내게 꼭 필요한 거야.
틸리, 어디 가니?
아르바이트요.
아르바이트?
이런, 배달 주문이 많이 밀렸네.
아르바이트를 고용하는 건 어때요?
어? 아르바이트? <laughs> 그럼 부탁할게.
컵케이크 왔습니다.
어머나, 더워서 다 녹아버렸네. 아, 그래도 고생했구나, 틸리. 들어와서 손 씻고 갈래?
그럼 실례할게요.
틸리, 살려줘!
무슨 일이죠?
뜨개 실이 다 섞여서 카인이 풀고 있단다. <laughs>
저런, 아르바이트를 고용하는 건 어때요?
아르바이트? 내 실들이 조각 나버렸어. 내 실들이 조각 나버렸어.
아르바이트 뭐지?
틸리양, 대기 중인 환자들의 증상을 기록하세요.
증상이 어떠세요?
기침이.
입을 확실히 막아야겠군요.
추워요.
지옥 불구덩이로 안내해드릴까요?
코가 막혔어.
지금 바로 뚫어드릴게요.
응?
환자가 없군요. 이만 돌아가 주세요, 틸리 양.
하루 종일 허탕이라니.
틸리, 아르바이트 잘 다녀왔어? 돈은 많이 모았니?
딱히요.
아이고 저런. 그럴 땐 돈을 모으는 목적을 생각하며 힘을 내는 거야.
목적이라면 이미 있어요.
이거 말이니?
이건...
<laughs> 첫 아르바이트 축하 선물이란다. 내일 아르바이트도 힘내렴.
이제 힘낼 필요 없어요.
어.
그아! 난 프랑켄이다. <laughs>
난 전설의 프리마돈나.
얘들아, 난 천사가 되었어.
어, 어, 으아!
다들 제법이구나. 카인, 그런 꼴로 사탕을 받을 수 있겠어? 응. 어쨌든 할로윈 사탕을 받으러 출발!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카인, 오늘 정말 굉장했어. 네 덕분에 캔디를 잔뜩 받았어.
카인, 정말 멋진 공중제비였어. 우리 아빠 서커스단에 들어올래?
빼먹은 집은 없지?
응?
어? 카인. 카인, 저기는 아무도 살지 않는 집이야. 어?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어? 이봐, 카인, 어디 가? 카인!
얘들아, 늦어서 미안해, 얘들아.
카인?
어? 어?
에휴, 이렇게 예쁘고 맛있는데 왜 안 팔리지? 차비, 페기 컵케이크 좀 버려주겠니?
아까워라. 응. 응.
응? 어?
맛있고 예쁜 컵케이크 사세요.
솜사탕도 덤으로 드립니다.
응? 차비, 웬 솜사탕이니?
솜사탕도 덤으로 주면 손님들이 많이 올 거예요.
글쎄다.
컵케이크 하나 주세요.
네네. 컵케이크 여기 있습니다.
솜사탕도 여기 있습니다.
오, 서비스?
<laughs> 다음 분. 차비, 정말 굉장하구나.
저기 혹시 솜사탕만 판매하지는 않나요?
네?
솜사탕이 최고야.
진짜 맛있겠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
<laughs> 다 팔았다. 엄마, 내일 또 도와드릴게요.
<laughs> 이제 내 컵케이크는 끝났어. 얘들아, 먼저 천국에 가 있으렴. <laughs> 차비, 거기서 뭐하니?
엄마! 솜사탕 만들고 있었죠. 하나 먹어보세요.
아니, 이 맛은 내가 만든 컵케이크 맛?
맞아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엄마 컵케이크 맛이에요. 왜냐면 이건 엄마 컵케이크에서 자란 곰팡이로 만들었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맛있는 컵케이크 만들어줄 거죠?
차비.
배탈이 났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픽을 팔다니!
친구들이 놀러 온다고?
네, 내일요.
세상에, 우리 틸리 친구들이라니. 당장 파티를 준비해야 해. 틸리 친구들을 위한 멋진 파티를.
그럴 필요까지는...
여보, 취임식이라도 하는 거야?
<laughs> 오늘 틸리의 친구들이 놀러 오거든요.
오, 아이들 파티치곤 좀 화려한데.
당연하죠. 파티는 곧 자존심이라고요. 이런 멋진 파티를 열다니 틸리는 정말 굉장해 하면서 틸리의 친구가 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길 거라고요.
다녀왔어요.
틸리 왔구나. 친구들과 어서 오렴. 틸리야, 친구들은?
다들 와 있어요. 보이진 않지만. 이건 민트향이야. 맛있니?
이런 컵케이크를 많이 준비했는데.
친구들이 잘 먹었다고 전해달래요.
엄마, 저도 친구들 집에 데리고 와도 돼요?
차비의 친구들? 차비의 친구들을 위한 멋진 파티! 이런 멋진 파티를 열다니 차비는 정말 굉장해! 하면서 차비의 친구가 된 걸 자랑스럽게 여기겠지?
이런 컵케이크를 많이 준비했는데.
친구들이 잘 먹었다고 전해달래요. <laughs>
<laughs> 오, 왔군요. 라임 컵케이크 씨. 와줘서 고마워요. 민트 컵케이크 양. 정말 멋진 파티죠? 키위 컵케이크 씨.
여보, 회사 사람들이라도 초대할까?
<laughs> 물론이죠. 포크 컵케이크 씨. 멋진 파티가 될 거예요.
여보.
<laughs>
방황하는 영혼이여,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인형으로 들어와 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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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인형이라 실패했나봐. 다시 해보자.
누나, 나 심심해. 같이 놀자.
차비, 심심한가 보구나. 엄마랑 같이 놀까?
엄마랑요?
시나몬 5g, 럼주 10ml, 커피 엑기스 2분의 1 테이블스푼에 바닐라 라빈 5분의 1을 뜯어내고.
엄마, 재미없어요.
차비, 무슨 말이니? 재료 섞이는 것 좀 보렴. 재밌지 않니? 코코넛 분말을 어디다 뒀더라?
아빠, 톱 좀 빌려주세요.
어?
누나가 방문을 잠그고 안 놀아줘요.
저런, 차비 심심한가 보구나. 아빠랑 같이 놀까?
아빠랑요?
어. 차비 잘하고 있지? 가로 4cm, 세로 3cm의 네모를 그리는 거야. 아니, 차비, 여기 1mm나 어긋났잖니? 이음새 하나가 천년을 결정한단다. 다시 하렴.
놀아주지도 않고 누나 너무해.
차비, 여기 있었구나.
누나!
한참 찾았잖아.
차비, 차비! 누나, 나랑 놀아주는 거야?
물론이지.
우와, 누나 최고! <laughs> 신난다!
틸리, 이번엔 성공하겠지? 아깐 인형이었지만 이제 사람이잖아.
<laughs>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